네, 인투티비 선택 사일오 이십일 대 총선 특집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김현철 기자고요. 김갑봉 기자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이십일 대 총선 인천의 키워드 네 번째로는 인천에 있는 친박 정치인들을 꼽으셨는데요.
예. 예.
뭐 대표적으로 민경욱 의원 있고요.
예.
윤상현 의원, 이학재 의원, 그리고 이제 도전을 앞두고 있는 유정복 전 시장, 이렇게 네 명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 한 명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네, 그러시죠.
뭐 최근에 어떤 뭐 막말 민경욱이라고 불리면서 좀 구설수에 많이 오르고 있는데, 민경욱 의원은 이번 총선에서 어떤 마케팅, 박근혜 마케팅을 또 한번 시도를 할까요?
네. 네. 어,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잠잠한 걸 보니까 그 네 후보 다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 얘기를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래서 어, 민경욱 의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은 또 막말 논란으로 또 곤욕을 치르고 있죠.
네.
구설수에 올랐고 어, 한두 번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청와대 대변인 당시에는 세월호 참사 당시에 뭐 어, 일났다 일났다 큰일 났다 뭐 하면서 어, 한번 곤욕을 치렀고 홍역을 치렀고 그 이후에도 뭐 그 헝가리 부다페스트 다뉴브 참, 참사 때도 좀 구설수에 올랐었고 또 최근에도 또 욕설로 지금 네, 문제를 일으키고 있죠.
아. 네.
네, 본인의 코가 석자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아, 그렇습니까?
네, 네, 네.
어, 사실은 친박 중에 친박이라고 할 수 있는 분이 한 분 계시지 않습니까?
네, 친박 중에서도 진박.
진박.
예, 박근혜 대통령을 누나라고 불러, 불렀던 윤상현 의원이 있죠.
누나라고 불렀던. 뭐 지난번에 무소속으로 출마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자유한국당 공천이 무난해 보이긴 합니다.
네. 예, 예, 예.
그러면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전략을 필 것 같습니까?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 총선 때 이제 그 공천 파동의 주역이었죠.
네.
당시 김무성 대표를 향해서 예, 또 막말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이후로 컷오프가 됐죠.
막말을 하셨죠. 네.
막말 논란으로. 그래서 무소속으로 나올 때 박근혜 대통령을 전면에 내걸고 예, 선거운동을 했었죠.
네.
그리고 이제 당선이 된 이후에는 박근혜 대통령 그 당시에는 저기도 했었습니다. 청와대 그 대통령실에 정무특보도 겸할 정도로 돈독한 사이였는데, 음, 지금 현재 미추홀구 을에는 당내 그 경쟁자가 없어요.
특보.
예, 단수 공천 신청을 했고 당 공천관리위원회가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네.
예, 공천을 줄지 아니면 어떻게 할지 그건 모르겠는데, 그리고 음, 이번에도 과연 이제 박근혜 대통령 마케팅을 할 것인가, 어, 그것도 관전 포인트죠.
음. 음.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인지.
음. 음.
아무튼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천팔 년부터 시작해서 팔 년, 십이 년, 십육 년 미추홀구 을에서만 삼선을 했거든요.
네.
이제 사선 고지를 넘게 되면 이제 당내 중진으로 활동할 전망이고, 이미 이제 충청 포럼이라 그래가지고요. 이게 사실상 이제 그 대권 행보를 위한 조직이나 다름없습니다.
네.
충청 포럼이 꽤 큰 조직이거든요. 충청 표심을 잡기 위한 조직인데 거기 회장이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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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어 이제 사실 이제 대권의 어떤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이제 보수 진영의 한 인사이기 때문에 이번 이십일 대 총선이 어 큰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요렇게 이제 윤상현 의원까지는 좀 정리를 해봤고, 사실 이학재 의원 같은 경우에는 지난 탄핵 때 이제 탄핵을 찬성한 뭐 이런 인물이라 친박으로 볼 수 있느냐 뭐 이런 시각이 있는데, 이학재 의원 관련해서는
예. 그렇죠. 이학재 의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일단 그 본선에 오르기 전에 당내 경선이 아마 가장 난관이지 않겠냐.
예.
그러니까는 예, 예.
강범석 전 서구청장과 네네.
강범석 서구청장하고 전 청장님하고 경선을 치를 가능성이 높은데, 음, 이학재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인천의 대표적인 어떤 철새 정치인이라는 꼬리표가 붙어 있어요.
음, 네.
이걸 떼낼 수 있을 것인가 과연 당에서.
네.
그러니까는 이천십육 년 총선 당시에도 어, 공천이 약간 애매했었어요. 그러니까는 같은 예, 친박 내에서도 이제 좀 멀어졌다는 평가가 좀 있었거든요.
지난 총선에서요?
그래서 어, 그 당시에 이제 다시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음, 서구 그 전통시장 같이 나란히 방문하면서 이제 봉합이 됐는데, 왜 그랬냐면은 이학재 의원 같은 경우에는 박근혜 대통령 당대표 비서실장을 네 번이나 했어요.
네.
측근 중에 측근인 거죠.
음, 네네.
그런데 이제 당내에서도 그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철새 좀 어떤 이렇게 배신 아니냐 이런 꼬리표가 있었는데, 여튼 이제 바른미래당으로 갔지 않습니까?
음, 네.
바른미래당을 간 이유는 이제 이 국정농단에 대한 책임을 지고 이 그 국정농단의 어떤 이 그 당시 새누리당이지 않습니까?
네.
이거에 대한 확신이 필요하다고 해서 탈당을 했던 거잖아요.
네.
갔다가 일 년 육 개월 만에 또 다시 돌아왔죠.
복당했죠.
그 당, 당으로. 그러니까 자기가 적폐라고 했던 당에 다시 돌아갔는데, 과연 이제 이번에 한국당이 그 새 유승민 계열 그 새 보수당 같이 통합을 하면서 미래통합신당을 발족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럼 미래통합신당이 과연 그 공천을 줄 것인지, 경선을 해서 이제 강범석 서구청장을 했을 때 어떤 결과를 받을 것인지가 일단 큰 난관이지 않겠나.
음, 네.
예, 그 다음에 김교흥 우리 그 민주당 서구갑 후보하고 이제 경선을 치를 텐데, 일단 제가 봤을 땐 경선이 더 난관인 것 같습니다.
네. 본선보다 경선을 뚫는 것이 급선무다 뭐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 어, 박근혜 정권에서 행안부 장관을 역임했던 유정복 전 시장님도 친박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유정복 시장 관련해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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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죠. 유정복 시장님도 당대표 비서실장을 역임한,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의 비서실장을 역임한 친박 정치인 중에 핵심 인사로 꼽힐 수 있죠.
네. 네.
그래서 장관을 두 번이나 역임했고, 음, 삼선 국회의원이시고요.
네.
그래서 장관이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당시에.
네.
행안부 장관이니까 국무위원회 장관 중에서도 이를테면 으뜸 장관인 거죠.
그쵸.
부총리 다음이니까.
네.
어, 행안부 장관을 하고 있다가 지방선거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차출된 거죠. 사실 인천시장 차출돼서 이십 퍼센트에 머물던 지지율을 막판에 뒤집고 역전시킨 거죠.
네. 당선인이. 네.
예, 역전승을 거둔 이제 시장이셨는데, 그런 유정복 시장님도 이천십팔 년 이제 두 번째 시장 선거에 도전할 때에는 박근혜 대통령을 지웠습니다.
네.
공보물에서 선명해요. 네. 그러니까는 그 당시에는 이 뭐 비서실장 무슨 이력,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의 이력을 넣었었는데 십팔 년 지방선거 때는 다 지웠어요. 그만큼 부담으로 이제 인식을 한 것 같죠.
네.
그래서 이렇게 민경욱, 뭐 윤상현, 이학재, 유정복 이 친박 네 명이 과연 어, 친박 정치인이라고 하는 이제 꼬리표를 뗄 수 있느냐.
유정복. 네.
그거를 그러니까 이번 선거 때 이제 선거에 당선되면 이제 여튼 여튼 그러고나 친박임에도 불구하고 국민들로부터 인정을 받는 거지 않습니까? 여튼 여튼 선거 때.
네.
예? 그리고 만약에 낙선하게 되면 어 이제 친박 정치인 에 대한 어떤 그 국민들의 심판이 여전히 작용하고 있는 것이고, 최근에 아직까지도 여론조사의 결과를 보면 여튼 여튼 그 이 어 문재인 정부 심판 여론보다는 보수 야당 심판 여론이 우세하지 않습니까?
음. 네. 음, 네네네네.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이 친박 정치인 네 명의 운명이 어 이번 총선 때 예, 크게 갈릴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친박 정치인, 인천의 친박 정치인이라고 불리는 두 분, 윤상현 의원과 유정복 전 시장 이제 미추홀구를 출마를 준비 중인데,
그렇죠. 그렇죠.
여기가 이제 또 선거구 조정에 또 유력한 곳으로 좀 떠오르고 있어서 이 인구 상한선 뭐 이런 걸 좀 포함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그 미추홀 같은 경우에는 선거구 상한선을 초과하지는 않습니다.
네.
현재 갑이 대략 한 십구만, 을이 한 이십이만 정도 되는데, 어, 이걸 조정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중구, 동구, 강화, 옹진군 때문에 그래요.
네. 상한선을 넘어섰죠.
그렇죠. 상한선을 넘었기 때문에 동구를 분리할 가능성이 높고, 민주당에서는 이미 그 박우섭 당협위원장과 허종식 그 예비후보 이 두 분이 이제 미추홀 각각 을과 갑에 이제 출마하지 않습니까?
네. 네.
어, 사실상 당내에서 의견 조율을 마친 것 같아요. 동구를 어디로 붙이기로 했냐면 을로 붙이기로 했어요. 미추홀구 을.
네.
그리고 대신에 미추홀구 을로 붙이되 을에 있던 저기 있죠. 문학동, 관교동 여기를 갖다가 갑으로.
문학동이요. 네.
그러니까 미추홀 갑은 어떻게 되냐면 주안 일, 일 동부터 팔 동, 그 다음에 도화 일 동부터 삼 동, 관교 문학.
음. 도화. 네.
이, 예, 그렇게 해서 대략 한, 뭐, 한 이십이만 정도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교 문학이 빠지고, 그러면 이제 어디냐면 수, 예, 숭의동, 용현동 이런 데거든요.
요렇게, 음. 이만 주 정도. 네네네. 동구가 들어. 학익동까지요.
학익동, 용현 학익, 뭐 숭의동 이런, 이런 곳인데 여기다가 동구가 붙는 거죠.
네네. 네.
그렇게 되면 대략 한 이십 몇만인가요?
오만 정도, 이십오만 정도.
이십오만 되는 거죠.
네네네.
그래서 그렇게 조정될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느냐. 그리고 이제 제가 윤상현 의원실하고 통화를 했는데, 윤상현 의원실에서는 어, 한국당은 지금 옹진군을 미추홀로 붙여달라는 얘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여튼 여튼 이제 여당과 협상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옹진을 받을 가능성이 별로 없죠.
여당 입장에서요.
여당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동구가 될 가능성이 높고,
어, 앞으로 선거가 이제 육십여 일 정도 남았는데요. 예, 선거 획정까지 좀 시간이 촉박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요 결과가 좀 주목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선택 사이로 이십일 대 총선 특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